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저희 사무실을 통해 가지고 이제 아치라인을 구매하신 고객분들 중에서 가장 많은 질문이 이제 문과 창문 같은 경우에 라이브러리 없는 거 어떻게 해야 되냐, 스케치업으로 만든 데이터가 있다, 혹은 뭐 루미온으로 만든 라인으로 만든 데이터가 있다, 이제 그걸 그대로 쓰는 방법은 뭐냐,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얘기가 좀 많거든요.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아주 간단하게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이거에 대한 질문은 이제 아마 이런 군이 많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벽이 있고 이렇게 이제 문짝이 있는데, 문이 요거 말고 이제 뭐 전혀 다른 형태, 이제 일반적인 문들은 사실은 여기서 수정이 다 가능하거든요. 문에서 여기 기본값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제 비슷한 걸 찾으시면 돼요. 찾으셔가지고 그걸 수정하면 되거든요. 수정하면 되는데 여기 옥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테스트한 건데, 이제 전혀 이제 문제는 이제 없는 거, 그런 것도 사실 대부분은 문이나 창문에 보면 이게 마법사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새로운 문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흔히 쓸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요거예요. 마법사. 이거를 자기가 수정을 해서 맨 나중에 별도로 라이브러리로 저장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근데 요거 자체도 좀 어려워하신 분이 있어요. 이제 아예 그냥 나는 그런 논리적인 걸 잘 모르고 내가 만들어 놓은 거 쓰고 싶다, 예, 그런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 방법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것도 좀 간단한데 거의 뭐 현실적으로 그냥 가져다 놓기 하면 다 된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3D 웨어하우스에서 한번 도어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스케치업 데이터니까 뭐 그냥 만드신 거와 똑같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런 문을 쓰겠다, 이런 거 좀 특별한 케이스 같은데, 뭐 아치라인은 스케치업 최신 버전까지 다 호환이 다 됩니다. 어떤 걸 상관이 없고요. 이거는 저희가 열어볼게요. 저희가 스케치업 최신 버전이 있기 때문에 방법은 좀 간단한데 그냥 가져와서 그거를 바로 문으로 바꾸는 기능이 아치라인에 존재합니다. 요거 같은데 혹시 뭐 딱 엉뚱한 게 있나 좀 확인해 보고요. 사이즈도 혹시라도 제가 처음 만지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한번 검증은 해봐야 됩니다.
예, 뭐 이쁘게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검증을 반드시 했어야 되네. 이렇게 엉뚱한 여기 요소도 있고 필요 없는 데이터도 있고, 여기 이제 자세히 보면 요건 샘플이고 아마 얘 같고, 요게 실제로 문이고 요건 프레임이 있는 것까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아, 더 있네. 예. 프레임은 이제 따로 이제 프레임 영역까지 잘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프레임까지 한번 해볼게요. 요거 없애고, 여기 보면 이제 멍뚱한 것도 있네. 이거 없어야 될 부분도 있네. 이거 필요 없죠. 이게 아마 도면상 나갔을 때 아마 그 화면 같은데 아니네. 예. 그림자는 이제 끄고 관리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그룹으로 바꿔버리고요. 여기 축이 없네. 여기서 이 위치를 대괄호 치고 0, 0, 0 치고, 그러면 여기에 보기에 축을 하면 여기 이제 보이네. 예, 예. 다행히 이걸 점검하기 다행이네요. 여기 돌려볼게요. 요거 이렇게 해야지. 예, 플러스 방향으로 들어갔어요. 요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요거 한번, 예, 테스트 202305 오늘이 11일이라고 해볼게요. 예, 끝났고요. 요거를 가져옵니다. 근데 가져오기 앞서서 이제 기호도 하나 필요하거든요. 기호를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긴 있는데 한번 기호를 만드는 것까지 좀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문짝이 있다. 그러면 여기 보면 벽 없는 문이라는 게 하나 있거든요. 예, 요거 벽 없이 설치하는 거예요. 이렇게 문짝인데, 요거를 이제 요게 요거죠. 요건데 요거 이제 통을 끊어버리는 기능이 이제 분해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편집에 들어가서 분해에, 네. 그럼 이제 분해된 거예요. 선택된 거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등록을 하면 요거를 그룹으로 등록을 해 놓아야 되거든요. 일종의 drafting의 여기 그룹. 여기 요거 있죠. 라이브러리의 그룹 만들기. 네. 여기 된 거, 가구가 아니라 나의 뭐 my door라고 해가지고 20230511A라고 카테고리는 다른 쪽에 들어가, 나의 다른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게 경로를 좀 알고는 있어야 돼요. 이게 이제 그냥 그룹이고 이게 문은 아니거든요. 그럼 문은 어떻게 가져오냐? 방금 전에 스케치업에서 만든 거 있죠? 가져오기에서 스케치업 요거죠, 요거 가져와 볼게요. 사이즈가 이거 뭐 치수를 생각을 안 했네. 예. 뭐 62cm, 66cm, 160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네. 3D warehouse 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냥 할게요. 뭐 이렇게 아, 맞긴 맞네. 오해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3D 기호는 이거고 2D는 이걸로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요거 있죠, 여기. 측면에서 이걸 보고요. 이거 우클릭 하시게 되면은 여기 보면 이제 편집 기능에 보면은 이 기능이 있어요. 개체를 문 창문으로 변경, 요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요걸로 다 끝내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게 여기 보시면은 빨갛고 빨갛고 뭐 초록색이죠. 여기 이제 빨간 거는 잘리는 부분이거든요. 또 여기 벽에 잘리는 부분. 잘리는 거니까 여기에 설명돼 있어요. 여기 빨간 게 여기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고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파란 것도 마찬가지. 여기 보시면 이제 빨간 게 정면 방향이고 파란 게 문 쪽, 이게 뒤쪽이란 뜻이에요. 이게 앞뒤를 말하는 거고, 이게 문인지 창문인지를 이제 시스템에 알려줘야 돼요. 이게 지금 문이에요, 문. 하고 그 다음에 2D 그룹 있죠. 이게 2D로 이렇게 나오면 안 되잖아요. 2D는 열리는 기후 방향 나와야 되니까 요거를 아까 나의 다른 쪽으로 들어갔었나? 요거네, 요거. My door 오늘 날짜 이렇게 놓고 요게 들어간 거예요. 요게 이제 빨간 거, 파란 거 이게 나와요. 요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예. 빨간 게 앞쪽이에요. 이게 뒤쪽이고. 이렇게 됐고 확인 누르면은 요거도 이제 문의 위치를 정해야 돼요. 이게 나의 뭐 도어라고 하면 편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대로 쓰고 나의 도어로 뭐 기본 쪽에 있으면은 뭐 원본이 있으면은 뭐 얘 한다 된 거죠. 이게 이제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그 입면도에서 어디로 하냐, 이게 여기 이렇게 하면 잘릴 수도 있군요. 옆으로도요. 사실 요 부분이 좀 맞는 거고 지금 상태가 좀 맞는 것 같아요. 뭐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이 상태를 그냥 끝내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그게 현재로 여기 들어가는지 볼게요. 이게 어디냐면은 빌딩에 문에 밑에 있네. 나의 문에 나의 도 문에 요거 있죠. 요거 도에 됐어요. 이 상태에서 확인 누르고 문 배치하기 있죠. 눌러보면은 이게 앞뒤가 정할 수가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 정상적으로 3D에서 나왔는데 볼게요. 3D에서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에 변수 지정 되는 게 볼게요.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게 들어갔다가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변수 지정이 되냐. 문 속성에서 중심으로 이게 아마 지금 여기 좀 100 정도 뛰어 있는데 0으로 바꾸면 요거 없어져야 되거든요. 없어졌네요. 네, 됐습니다. 다시 한 200 정도 띄워볼게요. 여기서부터 200으로 하면은 요게 딱, 예, 됐네요. 여기서부터 200까지 됐네요. 실제로도 200이 맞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0이 띄워졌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은 이제 기본이 있고 이거를 이제 바꾸는 방법이 있고 뭐 스케치업 가져오는 방법이 있고 이거 말고도 뭐 스케치업 말고 뭐 레빗 데이터도 되고 뭐 3DS도 되고 많이 돼요. RVT, RVA 다 되는데 그렇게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거는 이제 이거는 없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연동이 된다. 네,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에 좀 단점이 하나 있어요. 한계점이 뭐냐면은 기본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 이렇게 누르면은 이게 문 열리는 게 되거든요. 요거는 그 기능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어떤 프로그래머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오브젝트를 가져온 거기 때문에 이렇다고 보시고요. 이런 거는 열려면은 처음부터 약간 좀 열리게 좀 만들었으면 상관없, 프레임은 놔두고 문자를 열리게 만들었으면은 그냥 이렇게 열린 상태로 보이십니다. 이게 열리면 안 되지만은 이게 아마 내부적으로도 이제 그 기본 데이터도 여는 게 있거든요. 사실 그것도 좀 안 돼요. 제한이 좀 걸려 있습니다. 원래 기본 기하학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요 부분이 돼야 되는 요 부분이 이제 비활성화 되는 거죠. 그건 어쩌면 어쩔 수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수학적인 그로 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뭐 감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나만의 문이나 창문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추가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전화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영상 만들어 저 유튜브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